선생님 그 원밀 체험 일주일간 하셨잖아요.
네.
그 처음에 그 일주일간 그것만 먹는다고 하니까 좀 두렵진 않으셨어요?
네. 아, 저는 두렵지 않았어요.
네.
왜냐하면 저 금식을 좀 젊은 시절에 좀 해봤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일주일 정도는 저에게는 그냥 가뿐하게 지나갈 수 있는 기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선뜻 제가 체험에 응할 수 있었죠.
네. 그 처음에 좀 드시니까 어땠어요?
처음에 제일 먼저 먹었을 때는 맛이 그냥 그렇더라고요. 예, 썩 입에 이렇게 딱 붙지도 않고 거부감도 없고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일주일 동안 계속 먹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그런데 한 2-3일 정도 먹고 났는데 수요일 날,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수요일이니까 2-3일 지난 거죠.
네.
갑자기 이게 저기 뭐야 먹고 있는데 속에서 좀 안 받더라고요.
음.
왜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한 끼니를 걸렀어요, 제가.
네.
한 끼니를 거르고 그다음에 또 다시 먹기 시작하니까 괜찮더라고요.
아, 음. 아, 그게 음, 그게 수요일 뭐 아침이었어요?
그래서 끝까지 인제 갈 수 있었죠. 수요일 점심이었어요. 그래서 그날 저녁을 거르고 그다음 날 다시 인제 시작을 했죠.
아, 네. 음.
네.
그 이후로는 이제 그 일요일 저녁 때까지 별 문제가 없으셨어요?
네네.
음.
그다음부터는 별 문제가 없었는데 제가 그래서 그 물을 필요 이상으로 너무 많이 먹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한편으로 있더라고요.
음. 아, 물을 어느 정도 드셨어요?
양은 제가 짐작을 못 하겠는데 물로 배가 너무 포만감이 느껴져 가지고, 네, 이게 좀 감당하기 힘들다고 할 정도로 먹었거든요.
네. 처음에 그러면 머그컵에다가 이렇게 한 잔 타서 드신 거죠?
네, 제가 가지고 있는 머그잔이 500cc 정도 들어갑니다.
오, 꽤 크네요.
예, 이렇게 큰 거 텀블러 같이 이렇게 생긴 건데 예, 500cc로 이제 막간에 예, 먹었죠.
예.
그래서 아마 그 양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거는 확신을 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 500cc에다가 그 동국연기 계량컵,
네. 네. 먹고 나서 먹고 중간에 또 먹고 점심 먹기 전에 예, 그렇게 하고 또 점심에 예, 원밀을 먹고 나서 또 그 정도 먹고 왜냐면 이게 수분을 압축한 거라 그래서 제가 평소에 좀 변을 용이하게 보지 못하는 편이라 물을 좀 의도적으로 많이 먹었거든요.
음, 음, 음. 네. 그 배변은 좀 나오셨어요?
근데 수요일 날 그날 배변을 했어요.
네.
이틀 2-3일 동안 못 하다가.
네.
네네. 그리고 그 뒤로 또 끝날 때까지 못 했어요, 제가.
<laughs> 아, 그래요.
왜냐면 물이 안 받더라고요, 그다음부터.
네. 소변은, 음.
그래서 이렇게 홀짝홀짝 먹었죠, 그냥.
아, 소변은 많이 나오시고.
소변은 자주 갔어요.
네.
예.
하루에 보통 몇 번 정도 가셨어요?
뭐 뭐 10회 이상 간 것 같고요.
어, 음.
네. 그리고 거품이 좀 많이 나왔어요.
아, 처음에요?
아니요. 한 중간 이후부터.
아, 그 수요일 정도부터요?
네. 그 이후부터 소변에 거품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수, 목, 금, 토, 일까지요?
예예예예.
음, 그 색깔은 어땠어요?
색깔은 그냥 맑었어요. 그냥 물을 먹으니까 뭐 예.
네.
맑은 색으로 나오면서 거품이 나오더라고요.
거품이 형상이 아주 많이 이제 뽀글뽀글 이렇게 나오는 건가요?
네. 부글부글 나왔어요.
음,
그거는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음, 그 몸의 컨디션은 어떠셨어요? 그 시간이 지나면서?
몸에 힘이 빠져 있었죠.
네. 거기 뭐 잠이 안 오신다거나 그런 건 없으셨고.
잠은 제가 잘 잤어요. 잘 잤는데 예, 잠을 너무 푹 자니까 마지막에 끝나기 이틀 전부터 이틀 동안을 제가 잠이 안 오더라고요.
예. 음.
정신이 너무 말짱말짱해서 밤에 한 3시 막 이때까지 그냥 책을 읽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처음 한 5일은 잠을 잘 주무시고,
네. 처음에 예, 잠을 정말 너무 많이 잤어요. 제가 평소에 4-5 시간 이상 안 자는 사람이거든요.
예.
근데 뭐 몸에 기운도 좀 없고 하니까 그냥 이렇게 누워 있거나 아니면 밤에 계속 잠자거나 이랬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밀린 잠을 다 잔 것 같은 느낌?
어, 그러면 보통 그런 한 몇 시간 정도 주무신 것 같으세요?
어, 10시간, 열 몇 시간씩 잔 것 같아요. 한 14시간 뭐 이 정도? 14시간에서 15시간?
매일요?
예, 그 정도 잤던 것 같아요.
처음 5일간은요?
예, 처음 한, 예, 딱 5일이라고 볼 수 없는데 5일 가까이. 그리고 마지막에 한 이틀 정도는 이제 잘 만큼 잤는지 정신이 너무 맑아가지고 잘 됐다.
야, 음, 음, 음,
이 시간에 책 읽자. 그리고 책을 읽었죠, 저는.
음. 그 처음에 이제 몸이 그 노화된 세포나 아니면은 이제 좀비 세포라고 하는데, 그, 예, 이제 우리 인체가 50조 개 정도 평균적으로 세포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어, 좀비 세포요? 네네. 네네.
근데 50조 개가 이제 있는데 1년에 우리가 만드는 세포가 500조 개래요.
네.
그러니까 10배를 더 많이 만든대요.
네.
그런데 이제 우리 몸이 그만큼 많이 만든다는 거는 그만큼 많이 500조 개가 죽고 그거를 청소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청소를 못 해주면은 죽어 있는 세포가 그대로 끼어 있는 경우도 있대요.
네. 아.
그런 게 이제 좀비 세포고 또 바이러스가 침투해서 이 바이러스가 많이 감염된 세포들도 있나 봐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이제 그 칼로리 제한식을 하고 또 좋은 영양소를 먹으면 이제 청소가 안 되던 게 이제 청소가 되는 거죠.
네네.
쉽게 말해서.
아, 그렇군요.
그- 예, 예. 그래서 몸에서 이제 새로 교체가 되면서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지고 그게 이제 엄청난 이제 일이잖아요.
네네. 네네.
마치 이제 오래된 건물을 허물고 좋은 이제 건물을 짓는 것 같은.
네네. 완전 리모델링이군요. 그러니까. <laughs>
그렇죠. 완전히 부수고 완전히 새로 짓는 거죠. 기초부터.
네네.
예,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는 몸이 이제 활동을 많이 하면은 에너지가 빼앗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잠이 많이 오거나 또는 이제 쉬게 되는 거죠.
네네.
자연스럽게.
아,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젊은 분들은 안 그러는데 좀 연세 드신 분들은 많이 그러더라고요.
네네. 예. 그러니까 축적된 그런 것들을 청소하는 시간이군요.
음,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제 그 노폐물은 지용성 노폐물하고 수용성 노폐물로 흔히 나뉘는데 수용성은 이제 소변으로 나가거든요.
네네. 아, 이게 거품인가요?
그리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이제 계속 한 5일, 4, 5일 정도 이렇게 주무셨다는 게 몸에 이제 노폐물이 빠져나가는 이제 상황.
네. 네네. 네.
예. 그리고
네네.
이제 대변으로는 이제 지용성 나오는데 이제 이 섬유소가 풍부하잖아요, 원밀이.
네.
그러니까 섬유소가 이제 잘 흡착을 해서 이제 변해서 이제 잘 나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네네.
예.
네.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뭐 체중은 좀 줄으셨어요, 일주일 사이에?
체중이 3kg 정도 줄었어요.
네.
제가 체중이 얼마 안 나가는데 3kg면 많이 줄어서 저는 줄을 것이 별로 없지 않을까 그랬는데 예, 3kg가 줄어서 이게 조금 저체중처럼 되면서 힘이 많이 빠지더라고요.
네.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좀 예, 조금 일상적인 활동을 못 하고 조금 집에서 이렇게 좀 쉬는 시간처럼 그렇게 보냈습니다.
음. 네. 그 끝나신 다음에 지금 한 2주 됐죠?
네네.
그 2주 동안에 몸무게는 다시 돌아오셨어요?
반 정도 돌아왔어요.
네. 거기,
반 정도 돌아왔는데 이게 정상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아, 몸의 컨디션이 좋으시군요.
네네네. 컨디션이 좋고 또 몸이 무겁게 느껴지지 않는 게 지금 이 정도거든요.
네.
제가 체중이 조금만 늘어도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 스타일인데 지금 이게 그 2주, 그러니까는 1주 지나니까 1kg가 늘었어요.
네. 네. 네.
1주 지나고 1kg 늘고 그리고 한 열흘쯤 되니까 1.4, 1.5kg 이 정도 느는데 그게 지금 계속 유지되고 있어요.
네. 그 허리 둘레는 어떻게 변화가 있으셨어요?
네. 허리둘레는 줄었어요. 줄기는 줄었는데 제가 따로는 재보지 않았고 검사할 때 before after 했을 때 한 6cm 정도 그렇게 줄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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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네네. 그 센치로 잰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6cm요. 아, 그럼 얼마에서 얼마로 줄어든 거죠, 대략?
네. 58에서 52로 줄었어요.
네. 그 처녀 몸매로 돌아가시는 거네요.
옛날에 옷을 이제 꽉 끼게 입었는데 이제 다시 낙낙하게 입겠죠? <laughs>
예, 그 원밀 이제 그 드시는 분들이 이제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 그 허리 둘레가 줄어들고
네네. 네. 네네.
그다음에 이제 피부가 얼굴에 피부가 좀 많이 밝아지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피부가 맑아졌다는 얘기 들었어요. 얼굴.
음, 네,
혈색이 투명해졌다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네, 밝아지고 또 표정도 많이 좋아지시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네.
일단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기분이 좋은 거죠, 사실.
네.
기분, 기분은 좀 정말 좋아지시긴 하셨어요?
예예. 저는 항상 좋은 사람이라 <laughs>
네.
음.
여전히 좋고요.
예,
뭐, 예, 잘, 인간관계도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유,
네, 그리고 이제 제가 한 가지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이 대변 문제가 그때 수요일 날 변을 보고 그다음에 완전히 끝나고 월요일 날 채혈하고 와서 그다음 날 화요일 날 변을 보기 시작했어요.
예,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이제 변을 못 본 이유는 이게 밀어내질 못한 것 같아요.
네,
원밀만 먹으니까. 그 물을 이제 처음에는 많이 먹어서 수요일 날 정도는 변을 봤는데 그다음에 못 본 이유는 물을 이제 벌컥벌컥 마시질 못했어요.
네, 네,
속에서 안 받아가지고.
네,
그랬는데 화요일 날 <clears throat> 갑자기 한 5번, 6번을 갔어요.
네,
네, 그러면서 그동안에 먹었던 원밀이 이제 다 나오고 그다음 날부터는 아침에 눈을 뜨면 배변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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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매일 하루에 한 번은 꼭 보시는 거군요.
오늘까지. 그래서 네네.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저는 물을 잘 안 먹는 스타일이에요, 평소에.
음, 네,
일에 집중하다 보면 일 집중하는 시간 동안에는 너무 몰입하기 때문에 뭐 아무것도 이제 모르고 하는 스타일인데 그러다 보니까 물을 자주 못 마셔요.
음, 음,
몇 시간이 돼도.
예, 음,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물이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먹은 게 뭐가 있었냐면은 효소를 먹었어요.
네.
효소.
아, 이전에, 네,
네네. 그거를 한 15년 동안 먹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그 무슨 열매들 있죠?
네,
열매들 껍질을 이렇게 해서 다 그거를 이렇게 빻아 가지고 환으로 만든 게 있더라고요. 우리나라 그 생약으로 한 건데 그거를 먹고 배변 활동을 했어요, 사실은.
네,
네, 물이 부족해서.
네,
근데 이 원밀을 먹으면서 이제 물 먹는 습관이 붙고 또 물이 이렇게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을 하다가도.
네, 네.
그래서 가서 물을 마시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배변이 이제 매일 아침에 이제 일어나면은 바로 가는 그 체계로 바뀌었더라고요.
예, 좋은 이제 체질로 보내셨네요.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저는 대단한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네. 일단 배변이 잘 되셔야지 이제 지용성 노폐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보통 담즙을 통해 가지고 배출이 되는데 그게 이제 섬유소가 부족하면은 그게 배출됐던 게 다시 혈액 안으로 다시 들어가거든요.
네. 아, 네.
혈액안으로요?
예, 그래서 이제 장하고 간 사이에 순환한다고 해서 장간 순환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아, 네.
특히 이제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가 이제 보통 배출되는 게 95% 이상이 섬유소가 부족할 때는 95% 이상이 다시 재흡수된다고 그래요.
섬유소가 부족할 때요?
예, 예. 그래서 지금 매일 배변을 하시는 거는 몸의 노폐물, 특히 지용성 노폐물이 잘 배설이 되시는 거다.
네. 아, 네.
이렇게 이제 추정을 할 수가 있죠. 그 소변은 소변은 잘 나오시나요?
아. 예, 소변은 뭐 물을 먹으니까.
네. 음, 음.
네.
그 전반적으로 이제 뭐, 그, 많이 좋아지신 거네요.
예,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 그리고 이제 뭐, 일주일 끝나신 다음에 시기도 많이 바뀌셨죠. 그 서리태하고, 음,
식사가 이제 전하고 바뀐 게 외식을 안 하게 되고요.
예,
예, 외식을 조금 자주 하는 편이었거든요.
네,
네, 그랬는데 외식을 전혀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서리태 콩하고 이제 잡곡하고 그러니까 1대1로 같은 분량으로 섞어서 점심 한 끼를 이제 뭐 된장국 끓이고 뭐 이렇게 야채, 샐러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주 배부르게 잘 먹어요.
네,
예, 그렇게 하고 체중이 일단 너무 많이 빠진 것 같다는 생각에 저녁까지도 그렇게 이제 식사를 잘 했죠.
네,
네. 그러다가 한 3일 전쯤부터, 그러니까 2주 차 지나면서부터는 저녁도 이제 조금 줄여볼까 이제 이 생각이 들어서 저녁에 이제 그 과일이나 샐러드나 뭐 이런 식으로 좀 간략하게 먹고 있습니다.
음,
간소하게.
네. 거기 이렇게 식사를 하시니까 이전에 비해서 많이 몸이 변화가 있으셨어요? 느낌이?
저는 이제 일단 기운을 회복하려고 그랬는데 개인적으로 지금 느낌으로는 좋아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내지 1cm씩 다 크셨어요. 커지셨어요.
네.
네. 네.
아, 그랬구나.
네. 저도 이제 처음에 이걸 먹고 나서 느낀 게 이상하게 허리가 꼿꼿하게 펴지는 거예요. 이제 전에는 항상 꾸정하게 다니고 거북목이다 그랬는데 허리가 이렇게 딱 펴지면서 언젠가 조카들이 왔는데 제가 과일을 깎아주고 있으니까 조카들이 하는 말이 "아, 큰아빠 허리가 펴지셨어요."
예. 네. 네네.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때 느낌이 아, 이게 느낌이 아니구나.
네.
실제로 변했구나. 그때 이제 깨닫게 되셨죠.
아. 아, 네.
예, 예, 예.
그렇군요. 아, 저는 네네.
그, 음,
너무 좋은 현상이네요.
네. 그래서 이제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 이제 저희 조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성장기이긴 하지만 그 중학교 3학년 녀석은 그러니까 여름방학 3개월 동안에 3cm가 크고
네. 네.
정확하게는 2.8cm.
예.
고3이던 녀석은 2cm 컸다고 3개월 사이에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근데 이제 그 시기가 이제 이걸 먹던 시기여 가지고 이제 저는 야 그거 봐라 하고 이제 <laughs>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네. 아, 근데 아이들이 이거 먹기 좀 힘들어하지 않을까요?
아, 그 엄마가 이걸 먹고 이제 기미가 깨끗하게 돼가지고 그 엄마가 어떻게 먹이냐면은 아침 햇살에 타서 먹인대요.
아, 네네. 아, 네.
그러면 아침 햇살이 훨씬 맛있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네.
아, 네네. 그렇군요.
네, 일단은 이제 좀 달달하게 먹이면 애들이 다 좋아하니까 웬만해서는. 음.
네.
그 식욕도 많이 좋아지셨다고 들었습니다.
아. 네. 식욕이 뭐 너무 좋아져 가지고 아주 배 부르게 먹습니다, 지금은.
음. 네, 소화도 잘 되시고요.
배변이 잘 되는 거 보니까 소화도 잘 되는 거겠죠? <laughs> 예.
네, 변해서 뭐 냄새 나거나 이러진 않고요.
그러진 않아요. 네네.
네. 그, 이거 드시고 나서 변에서 냄새가 없어진다고 다들 많이 그러시고, 소변도 이제 맑아졌다고 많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네. 네. 그렇군요.
네.
저도 뭐 배변을 하고 났을 때 냄새가 나는 거 잘 못 느꼈어요.
네.
네네.
그, 주변에 이제 같이 하시던 분들도 있잖아요. 그죠?
네네. 예예.
그런 분들 의견은 또 어떤지 궁금해요.
아, 네. 그 체중이 다이어트를 해도 잘 안 됐는데 이거 먹고 한 4kg까지 빠진 사람이 있더라고요.
음. 아, 일주일 사이에요?
예예.
네,
그리고 혈압이 뭐 140, 150 이렇게 갔는데 120 대로 떨어졌다고 그러는 분이 있었고요.
네,
그리고 또 그 불면증으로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이 있었어요, 보니까.
네, 네.
아, 항상 웃고 다녀서 잘 몰랐는데 이번에 알게 됐죠.
음, 음,
그런데 1시간 내지 2시간 간격으로 잠이 깬대요.
음,
그리고 방광이 약해서 이제 소변도 자주 보게 되는 이유도 있고 신경도 예민하고 그랬는데 원밀 먹은 지 3, 4일쯤 지나고 나서 자기도 모르게 5시간 30분 동안을 아주 깊은 잠을 잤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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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자기 불면증을 고쳤다.
음,
그렇게 얘기하고 전에는 내가 이제 얼마 전에도 다시 전화로 확인을 했어요. 계속 그 불면증은 이제 치유가 된 거냐 이렇게 물었더니 전에는 이제 밤에 잠을 자려면 잠이 일단 못 오고 괴로우니까 유튜브를 보다가 잠이 들었대요.
네. 음, 음, 네.
그리고 또 조금 있다 깨고 이제 이런 식이었는데 이제는 유튜브를 들여다볼 그런 생각도 안 들고 누우면 이제 편안하게 잠을 자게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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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힘드네요.
예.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어, 두통이 만성 두통이 있어서 항상 그 약을 달고 살았다고 그래요. 몰랐는데.
아, 네. 음,
그런데 이분이 제가 또 이제 같이 대화를 해봤더니 두통약 지금 먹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일주일 지나고 나서.
네.
그랬더니 어, 진짜 나 두통약 안 먹었네요. 매일 먹었는데 저도 몰랐어요.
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두통이 해소된 거잖아요.
네.
네네. 그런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이거를 중도에 포기한다고 했다가 이제 제가 설득을 해가지고 하신 분이 한 서너 분 되거든요. 끝까지 가신 분이.
아, 네.
근데 그분 그런 분 중에 한 분인데 너무너무 이제 이걸 먹는 게 너무 본인은 힘들었다고 그래요.
음, 처음에, 네.
예, 이게 나중에는 냄새 이렇게 타서 먹으려고만 해도 이렇게 속에서 안 받아서 이제 포기하겠다 그래서 아니 이틀 남겨놓고 포기하는 건 아니다.
음,
그러고 이제 엄청나게 설득을 해서 이제 결국은 끌고 왔거든요.
<laughs> 네.
그랬는데 이분이 어 채혈 그때 하고 온 날 제가 그 콩밥을 저희 집에서 해가지고 몇 분을 모셔다 같이 먹었어요.
네.
된장국 냉이 넣고 된장국을 끓여가지고.
음, 네.
그리고 밥을 두 숟갈씩밖에 안 줬어요.
네.
이상이 생길까 봐 겁나서.
네.
그랬는데 맛있게 먹고 갔는데 그 다음날 전화가 왔어요.
음, 음,
그 같이 식사하신 분들이 자기들도 그렇게 먹고 있고 그런데 몸에 힘이 너무 난다는 거죠.
음, 음, 네.
예, 힘이 막 솟아나는 느낌이 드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그리고 그런 분들한테 제가 나중에 또 일주일 지나서 또 이제 전화를 확인을 했어요.
음, 네.
나는 체중이 늘었는데 체중은 어떻게 됐느냐 그랬더니 한 분은 저와 같이 이렇게 1kg 이상 늘었는데 한 분은 줄은 상태 그대로인데 너무 몸 상태가 좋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네. 네.
네네.
이제 그때 말씀드린 대로, 네, 이제 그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요요 현상이 일어나는 주된 이유가 탄수화물 식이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사례들을 제가 들었습니다. 네네. 아,
네, 그래서 이제 탄수화물 식이로만 돌아가지 않으면은 이제 체형도 좋아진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면서 이제 컨디션도 좋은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죠.
아, 아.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게 약이 아니잖아요. 음식이잖아요.
네, 네네네.
그런데 그런 개선 효과가 있는 것은 이제 본인의 몸에 오랫동안 쌓여있던 노폐물이 자연스럽게 제거가 되면서 몸이 이제 자연 치유가 되는 거죠, 사실.
네네. 네네. 아,
네. 그러니까 원래가 이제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만드셨던 원래의 인간의 모습이죠. 이렇게 건강하고 활기 넘치고 이제 즐겁게 살아가는 게 원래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던 그런 모습이었는데 사람들이 잘못된 시기로 인해서 몸에 노폐물이 계속 쌓였고 이제 그로 인해서 이제 그런 삶을 못 살아갔던 것뿐이죠, 사실은.
네네. 네네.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저는 그냥 같이 하자고 권했을 뿐인데 고맙다는 인사를 너무 많이 받아서 제가 이 시간을 빌어서 이강조 박사님께 고맙다고 대신 말씀을 전합니다.
네. 음. 예.
<laughs>
예, 예. 저도 감사드립니다. 저도 이거 이제 만들고 팔면서 <laughs> 그런 그 고맙다는 말씀을 많이 들어요.
네.
특히 이제 건강한 사람들이 아니라 아팠던 분들한테.
네. 아, 그러겠죠. 네네.
네, 네. 그래서 저도 즐겁고 이제 예, 보람이 있습니다.
네.
그 지금은 아침에 한 번 드시는 거죠?
예. 네, 지금 아침에 한 번 듭니다.
네, 네,
근데 조금 컨디션이 더 좀 활기차지면은 제가 이제 저녁에도 한번 먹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근데 문제는 제가 저녁 시간대 되면 물을 많이 안 먹을 것 같아서 예, 사실은 처음부터 아침하고 저녁을 먹을까 했는데 밤에는 잠을 자게 되거나 뭐 또 딴 일에 또 집중하게 되다 보니까 물을 못 먹을 것 같다는 생각이 불현듯 들어서 저녁을 감히 이제 못 하고 있어요.
네. 네, 그, 뭐, 굳이 꼭 드실 필요는 없어요. 뭐, 아침에 양을 약간 뭐, 지금 한 스푼 드시는 걸 한 1.2 정도로 늘리셔도 이제 훨씬 좋아지실 거예요.
네네. 아, 지금 한 스푼 다 못 먹어요, 아침에.
네,
양이 좀 많다 싶어가지고 그냥 한 7부 정도?
네, 네. 뭐, 그렇게 하셔도 되죠.
네, 네네.
네. 음, 그, 원밀 허브를 처음 이렇게 이제 그, 알게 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laughs>
아, 네. 왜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것이 나오면 선뜻 취사 선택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음,
그 왜 영국에서 증기 기차가 처음 발명되어서 그 기차를 타보라고 하는데 아무도 거기에 선뜻 탄 사람이 없었답니다.
네,
그래가지고 사람들에게 이거 아무 문제가 없는 거다, 시운전해 보는 거다 했는데도 거기에 나서는 사람이 없어서 결국은 사형수 12명을 제일 먼저 증기기차에 태워서 시운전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기차가 사람들에게는 멈추지 않고 끝까지 달려갈 것처럼 느껴져서 두려웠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사형수가 타보고 나서 이상이 없다는 걸 알고 나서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증기기차의 그 유익함을 다 누리게 된 거죠.
음, 음,
그런데 지금 이 원밀 같은 경우도 이제 좋은 의도로 좋은 식품을 만드셨는데 이거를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면 선뜻 수용하는 사람이 많진 않아요.
네.
그래서 제가 체험을 하고자 했던 거고 제가 체험을 해본 결과 이제 제 이야기를 가지고 할 수 있게 되면서 이것을 처음 접하는 분들께 이것을 만드신 분이나 또 이것을 전하는 사람이나 그런 분들의 어떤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하고자 하는 그런 좋은 뜻으로 시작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믿고 한번 체험을 해보시라고 이제 적극적으로 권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음.